예산서에 써 있는 대로만 집행해야 될까요? 어? 예산서에 없는데 이런 건 어떡하지? 예를 들어서 컬러 프린터 토너인데 흑백 프린터를 사도 될까요? 아, 될 것도 같고 안 될 것도 같고 고민이 되잖아요. 저희 행정안전부에서는 어떻게 판단하고 있냐 그러면 원칙적으로 세출 예산에 적, 적혀진 대로 목적대로 써라. 다만 일반 수용비는 일반적으로 저희가 사업할 때 혹은 이런 필요한 사무용품 구입비나 인쇄비, 간행물 구입비, 수수료 같은 것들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하나 전부 다 적기에는 그러니까 에이포 용지 몇 장을 사고 이런 것들을 다 적기가 그러니까 여기에 해당됐을 경우에는 부기와 상관없이 집행이 가능하다라고 안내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? 어, 일반 수용비일 경우에만, 그리고 이 세부 사업을 집행하는데 꼭 필요한 경우, 요 경우에는 어, 써도 된다. 자, 아셨죠? 혹시라도 더 궁금하신 게 있으면 더보기란이나 댓글에 궁금하신 걸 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을 달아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또, 어, 수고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